앞선 삼 편에서는 인스타그램이 언제 힘을 가지고 언제 전략을 방해하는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번 사 편에서는 매체 전략에서 자주 오해받는 채널, 바로 블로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블로그를 시작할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글을 많이 올리면 노출이 되고 노출이 되면 문의가 생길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실무에서 보면 블로그는 이런 방식으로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블로그는 인지도를 만드는 매체가 아닙니다. 관심을 처음 만드는 공간도 아닙니다. 블로그의 진짜 역할은 확인입니다. 사람들은 바로 블로그를 방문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다른 매체를 먼저 거칩니다. 유튜브에서 이 회사의 이야기를 듣거나 인스타그램에서 이름을 한번 보고 다른 콘텐츠에서 관심이 생긴 이후에 블로그를 찾습니다. 이때 블로그는 마지막 확인서가 됩니다. 이 회사가 정말 이런 생각을 하는 곳인지, 이야기가 일관된지, 내용이 정리되어 있는지, 블로그는 이 질문에 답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블로그는 많이 보이는 글보다 정리된 글이 더 중요합니다. 자주 올리는 글보다 기준이 드러나는 글이 훨씬 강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블로그는 노력 대비 성과가 나오지 않는 매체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구조가 맞아 떨어지면 블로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힘을 가지는 매체가 됩니다. 그 이유는 블로그 콘텐츠가 쉽게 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숏폼과 인스타 콘텐츠는 시간이 지나면 묻히지만 블로그 글은 필요한 순간에 다시 읽힙니다. 특히 정보형 콘텐츠, 정리된 가이드, 기준을 설명하는 글은 오래 남습니다. 이 지점에서 블로그는 신뢰를 축적하는 자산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블로그를 단독으로 운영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블로그는 유튜브에서 설명한 내용을 정리해주고 인스타그램에서 던진 메시지를 확인시켜주는 역할을 할 때 가장 강하게 작동합니다. 즉, 블로그는 다른 매체의 이야기를 받아 적는 공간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정리해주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올리는 콘텐츠는 새로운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한번 검증된 이야기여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말한 관점, 사례 콘텐츠에서 보여준 기준, 브랜드 스토리에서 드러난 태도를 문장으로 정리하는 것이 블로그의 역할입니다. 정리해보면 블로그는 빠르게 성과를 내는 매체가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늦게까지 신뢰를 남기는 매체입니다. 그래서 블로그는 초반에 힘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매체 전략의 중심축 중 하나가 됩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렇게 형성된 인식과 신뢰를 어떻게 다시 상기시키고 어떤 시점에 광고와 지디엔을 투입해야 비용이 아닌 자산으로 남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한 곳에서, 한 번에, 한 방향으로. 애드몬.